지금 이 순간 당신의 은행 계좌 속에 잠들어 있는 돈은 과연 안전할까요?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살아있을까요? 대한민국 금융의 심장부에서 경천동지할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하루 사이 은행에서 증발한 돈만 무려 오조 원. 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수십 년간 이어져 온 저축의 시대가 종말을 고하고 자본의 대이동이라는 거대한 쓰나미가 시작되었다는 경고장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경제가 어려운데 그 많은 돈이 다 어디로 사라졌느냐고 말이죠. 하지만 틀렸습니다. 돈은 결코 증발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그 주소지를 옮겼을 뿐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금융 역사상 전례 없는 돈의 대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은행 통장에 찍힌 숫자를 보며 안도하던 시대는 이제 완전히 끝났습니다. 하루 오조 원의 이탈, 그리고 매일 삼만 개씩 터져나오는 신규 주식계좌. 이 기묘하고도 긴박한 숫자들이 가리키는 종착지는 과연 어디일까요? 오늘 여러분은 이 영상을 통해 부의 지도가 어떻게 다시 그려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거대한 소용돌이 속에서 당신의 자산을 지키고 키울 수 있는 유일한 생존 전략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일천만 명이 눈을 뜨게 할 돈의 진실을 지금부터 아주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는 이 오조 원이라는 숫자가 가진 공포와 기회를 동시에 직시해야 합니다. 과거에 은행에서 돈이 빠진다는 건 곧 경제위기나 뱅크런을 의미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현재 벌어지는 현상은 전혀 다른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이 현상의 가장 밑바닥에는 가계부채라는 거대한 괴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금리가 가파르게 올랐던 시기를 지나며 사람들은 뼈저린 교훈을 얻었습니다. 예금이자 몇 퍼센트를 더 받는 것보다 나를 옥죄는 고금리 대출 이자를 끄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는 사실을 말이죠. 오조 원의 유출액 중 상당 부분은 사실 새로운 소비나 투자로 흘러간 것이 아니라 가계의 숨통을 조여오는 부채를 상환하는 디레버리징 과정에 쓰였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은행에 돈을 묶어두기보다 부채라는 무거운 짐을 덜어내는 것이 미래를 위한 가장 확실한 재테크라고 판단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돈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가계의 재무구조를 재조정하려는 필사적인 몸부림이자 더 건강한 자산구조를 만들기 위한 정화작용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현금을 보유함으로써 얻는 안정감보다 부채 리스크를 줄임으로써 얻는 생존 확률에 더 높은 가치를 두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채를 갚고 남은 돈 혹은 전략적으로 은행을 탈출한 그 거대한 자금들은 구체적으로 어디로 향했을까요? 우리는 여기서 매우 정교하게 짜인 자본의 분산 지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통해 확인된 오조 원의 실제 목적지는 놀랍도록 냉철합니다. 전체 자금의 무려 칠십 퍼센트, 약 삼조 오천억 원이라는 압도적인 물량이 집결한 곳은 바로 MMF, 즉 머니마켓 펀드와 같은 단기 금융상품입니다. 왜 주식이나 부동산이 아니라 엠엠에프일까요? 투자자들은 지금 공포와 기회 사이에서 아주 영리한 줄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금에 묶여있자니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해 내 돈의 가치가 깎이는 것 같고, 그렇다고 변동성이 큰 자산에 한꺼번에 몰빵하기에는 시장의 불확실성이 너무 큽니다. 그래서 그들은 스마트한 대기실을 선택했습니다. 하루만 맡겨도 은행 예금보다 높은 수익을 주면서도 클릭 한 번으로 언제든 현금화할 수 있는 유동성 자산에 돈을 쌓아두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관망이 아닙니다. 전쟁터에 나가기 전 총알을 장전하고 가장 유리한 타이밍을 노리는 매복작전입니다. 삼조 오천억 원의 거대 자본이 엠엠에프라는 거대한 댐 뒤에 숨어 시장에 균열이 생기거나 확실한 성장 신호가 포착되는 순간 언제든 쏟아져 나올 준비를 마친 상태인 것이죠. 그 다음 이십 퍼센트, 약 일조 원의 행방은 더욱 뜨겁고 역동적입니다. 바로 주식 계좌로의 직접 유입입니다. 하루 평균 삼만 개의 신규 계좌가 개설된다는 사실은 대한민국에 새로운 투자의 시대가 열렸음을 증명합니다. 하지만 과거의 묻지마 투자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번 이동의 주인공들은 글로벌 포트폴리오를 손에 쥐었습니다. 국내 시장의 박스권에 지친 스마트 개미들은 밤잠을 설쳐가며 나스닥의 기술주, 인공지능 관련주, 그리고 안정적인 월 배당을 제공하는 해외 이티에프로 자금을 분산하고 있습니다. 은행에서 잠자던 현금이 이제는 엔비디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글로벌 기업의 지분으로 변모하며 전 세계 부의 엔진에 올라타고 있는 것입니다. 나머지 십 퍼센트는 금, 채권, 그리고 비트코인으로 대표되는 가상자산 등 대체자산으로 스며들었습니다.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대한 괴물로부터 내 자산의 가치를 지키기 위한 최후의 방어선을 구축한 셈입니다. 특히 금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비트코인이 제도권 자산으로 편입되면서 보수적인 자산가들조차 전체 포트폴리오의 일부를 이쪽으로 할당하는 대전환이 일어났습니다. 이 거대한 돈의 이동을 가능하게 만든 물리적 고속도로는 바로 고도화된 핀테크 앱들입니다. 이제 더 이상 은행 창구에 앉아 번호표를 기다리는 풍경은 유물이 되었습니다. 최근 한 달간의 자금 흐름을 분석해보면 핀테크 플랫폼별 유입액은 가히 충격적입니다. 토스의 경우 지금 이자 받기라는 혁신적인 서비스를 앞세워 수조 원의 자금을 빨아들였습니다. 매일 눈에 보이는 이자가 쌓이는 경험은 소비자들에게 은행 예금은 손해라는 인식을 심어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카카오뱅크 역시 강력한 플랫폼 파워를 바탕으로 증권계좌 개설 및 연계 투자 서비스를 통해 하루 수천억 원의 자금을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카카오의 모임 통장이나 세이프박스는 젊은 층뿐만 아니라 사고노심 세대의 자금까지 흡수하며 전통은행의 강력한 대항마가 되었습니다. 케이뱅크는 가상자산 거래소와의 독점적 제휴를 넘어 최근에는 채권 투자와 금투자 서비스까지 확장하며 디지털 자산 관리의 핵심 허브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앱들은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 자본의 이동 속도를 빛의 속도로 가속화했습니다. 단 영 점 이 퍼센트의 금리 차이라도 있다면 십 초 만에 수억 원을 옮기는 디지털 노마드 투자자들이 늘어나면서 시중은행들의 자금 통제권은 사실상 해체되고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통해 이 거대한 흐름의 실체를 더 구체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경기도에서 중소기업을 운영하는 오십 대 이정훈 씨의 인터뷰입니다. 평생 주거래은행 하나만 믿고 살았습니다. 명절 때면 은행 지점장이 선물을 들고 찾아오던 시절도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은행은 나에게 육 퍼센트의 대출이자를 받아가면서 예금이자는 겨우 삼 퍼센트대를 줍니다. 이건 배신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지난달 이십 년 된 예금을 모두 해지했습니다. 오억 원 중 삼억 원으로 대출을 상환해 매달 나가는 이자 비용을 확 줄였고 남은 이억 원은 아들이 가르쳐준 핀테크 앱을 통해 엠엠에프와 해외 배당주에 나눠 담았습니다. 매일 아침 앱을 켜서 어제 들어온 이자와 배당금을 확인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은행 지점장과 상담할 때보다 훨씬 더 내 돈을 내가 통제하고 있다는 확신이 듭니다. 이 씨의 사례는 전통적인 금융권위가 붕괴하고 철저한 실리 위주의 개인금융 시대가 왔음을 보여줍니다. 젊은 세대의 움직임은 더욱 과감합니다. 이십 대 직장인 박지민 씨의 목소리를 들어보시죠. 저에게 은행은 월급이 잠시 스쳐 지나가는 통로일 뿐입니다. 월급날이 되면 오 분 만에 모든 돈이 목적지로 흩어집니다. 삼십 퍼센트는 무조건 나스닥 이티에프에 적립식으로 들어가고 사십 퍼센트는 언제든 기회를 잡을 수 있게 핀테크 파킹 통장에 둡니다. 나머지로 생활을 하죠. 제 주변 친구들 중에 은행 예금을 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하루에 신규 주식 계좌가 삼만 개씩 생긴다는 뉴스요. 그게 다 저희 세대의 생존 전략이에요. 근로소득만으로는 절대 집을 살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는 천 원이라도 더 수익이 나는 곳으로 돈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세대를 불문하고 벌어지는 돈의 대이동은 대한민국 경제주체들의 체질이 저축가에서 전략적 투자자로 완전히 바뀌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런 현상이 모두에게 장밋빛 미래만을 약속하는 것은 아닙니다. 유동성 확보를 위해 소비를 극단적으로 줄이면서 자영업자들의 삶은 더욱 팍팍해지고 있습니다. 은행에서 빠져나온 돈이 실물 경제로 흐르지 않고 자본시장 내에서만 맴도는 돈의 가동 현상이 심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부의 양극화를 더욱 가속화할 위험이 있습니다. 흐름을 읽고 핀테크와 주식시장에 올라탄 사람들은 자산을 불려나가지만 여전히 과거의 저축 방식에 머물러 있거나 정보 격차로 인해 소외된 사람들은 인플레이션의 파도에 자신의 구매력을 야금야금 갉아먹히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불안함의 실체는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의 돈은 더 영리해지고 더 빠르게 움직이는데 나만 그 흐름에서 낙오되어 가난해지는 것은 아닐까 하는 본능적인 공포 말이죠. 글로벌 거시경제의 흐름 역시 이 대이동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미 연준의 금리 정책과 글로벌 공급망의 재편은 자본의 향방을 결정짓는 거대한 풍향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달러 패권의 변화와 디지털 화폐의 부상은 사람들로 하여금 현금이라는 자산의 본질에 대해 의구심을 갖게 만들었습니다. 내 통장의 숫자가 과연 십 년 뒤에도 지금의 가치를 유지할 것인가 라는 질문에 누구도 확신할 수 없게 되자 사람들은 은행이라는 안전가옥을 탈출해 더 강력한 자산의 요새를 찾아 떠나게 된 것입니다. 오조 원의 이동은 그 거대한 탈출의 서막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혼돈의 시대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첫째, 부채의 질을 관리하십시오. 오조 원 중 상당 부분이 대출 상환에 쓰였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고금리 시대의 가장 높은 수익률은 역설적이게도 대출이자를 줄이는 것입니다. 나쁜 빚을 정리하고 유동성을 확보하는 것이 모든 재테크의 출발점입니다. 둘째, 금융도구를 업그레이드하십시오. 여전히 집 근처 은행 지점만 이용하고 있다면 당신은 이미 뒤처진 것입니다. 핀테크 앱들이 제공하는 다양한 혜택과 높은 금리, 그리고 편리한 투자 연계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십시오. 정보의 비대칭성을 해소하는 것이 부의 추월 차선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셋째, 칠십 퍼센트의 자금이 왜 엠엠에프에 머물고 있는지 그 이유를 통찰하십시오. 지금은 무모한 투자를 할 때가 아니라 기회를 포착하기 위해 자금을 유연하게 관리해야 할 때입니다. 시장의 소음이 아닌 데이터의 흐름을 보십시오. 결론적으로 은행에서 빠진 오조 원은 단순히 사라진 돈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경제 시스템이 더 민첩하고 더 개인중심적이며 더 기술 집약적인 형태로 진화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낡은 금융의 관행은 무너지고 있으며 그 위에서 새로운 부의 질서가 세워지고 있습니다. 불안해하기보다는 이 변화를 즐기십시오. 공부하고 행동하는 사람에게 이 대이동은 인생을 바꿀 단 한 번의 거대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돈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돈이 흐르는 곳에 기회가 있고 돈이 멈추는 곳에 위기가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돈은 어디를 향해 흐르고 있습니까? 이 영상이 여러분의 경제적 눈을 뜨게 하고 부의 지도를 다시 그리는데 소중한 이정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지도가 바뀌면 길을 찾는 방법도 바뀌어야 합니다. 오조 원의 물결 위에서 서핑을 즐기는 승자가 되십시오. 우리는 앞으로도 이 거대한 자본의 흐름을 추적하며 여러분이 경제적 자유라는 목적지에 무사히 도달할 수 있도록 가장 날카롭고 정확한 인사이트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부의 주인공은 바로 지금 변화를 선택한 여러분입니다. 사실 우리가 목격하는 이 모든 변화의 핵심은 신뢰의 이동입니다. 과거에는 국가가 공인한 대형은행이라는 물리적 공간을 신뢰했다면 이제 사람들은 알고리즘과 데이터, 그리고 투명한 수익률을 신뢰합니다. 오조 원이라는 거금의 이탈은 전통 금융권이 고객에게 제공해온 신뢰의 가치가 그만큼 하락했음을 의미합니다. 고객은 이제 더 이상 은행의 친절한 미소에 속지 않습니다. 오직 숫자로 증명되는 결과에만 반응합니다. 핀테크 앱들이 성공한 비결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복잡한 약관 뒤에 숨지 않고 실시간으로 이자를 보여주고 수익률을 비교해줍니다. 이러한 투명성이 대중의 마음을 움직였고 결과적으로 은행의 견고한 벽을 허물어뜨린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현상을 금융의 개인화라고 부릅니다. 거대 담론이나 국가 경제지표보다 내 주머니의 십 원이 어떻게 불어나는지가 더 중요한 시대가 된 것이죠. 주식 계좌가 하루 삼만 개씩 늘어나는 현상 역시 개개인이 스스로의 노후와 생존을 국가나 기업에 맡기지 않고 스스로 책임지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각자 도생의 시대, 금융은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었습니다. 이 무기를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십 년 뒤 우리의 모습은 천차만별로 달라질 것입니다. 오조 원의 이동 경로를 보면 미래의 산업 지형도 보입니다. 자금이 쏠리는 핀테크 기업들은 더 강력한 데이터 기반 서비스를 내놓을 것이고, 자금을 잃어가는 전통은행들은 생존을 위해 뼈를 깎는 혁신을 강요받게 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새로운 기회들을 포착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나는 이 대이동의 물결에서 파도를 타고 있는가? 아니면 파도에 휩쓸리고 있는가? 오조 원의 돈들은 지금도 끊임없이 움직이며 새로운 주인을 찾고 있습니다. 그 주인은 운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 흐름을 읽고 준비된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긴 이야기가 여러분의 통찰력을 깨우고 실제적인 행동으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돈의 대이동이라는 역사적 현장의 목격자를 넘어 그 흐름을 주도하는 주인공이 되십시오.
여러분의 자산이 내일 더 위대해지기를, 그리고 그 여정에 항상 행운이 함께하기를 응원하며 오늘 대본을 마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